나 와룡 선생님 안녕하셨어요? 직장이 맨몸이라 이렇게 늦게 찾아와서 죄송합니다. 전 김혜자예요.
애자?
네, 그러니까 삼십이 회 졸업생이죠.
어, 애자. 너 타락한 것 같구나. 어?
타락했다면 타락했고 발전했다면 발전했고요. 하지만 재경 수많은 동창생 중에도 이렇게 찾아와 뵙는 것만 보더라도 아직 몹쓸 인간은 아닌 증거죠. <laughs> 제 술 한잔 받으시겠어요?
어.
저는 오늘 선생님을 환영하러 온 것은 아니에요. 선생님한테 항의하러 온 거예요. 바를 나올 땐 그런 결심으로 나왔는데 막상 선생님을 뵙게 되니 용기가 없어지는군요. <laughs>
용기를 내서 항의해보려무나.
제가 무척 불행해 보이죠? 그 원인이 선생님한테 있단 말씀이에요.
아니, 그건 어째서?
선생님 교육이 되먹지 않았단 말씀이에요. 사람이란 정직해야 하며 사람을 믿고 사랑하라고 늘 입버릇처럼 말씀하셨죠. <laughs> 죄다 새빨간 거짓말이란 말씀이에요. 이 사회란 그와 정반대예요. 그 반대로 가르쳐 주셨더라도 제가 오늘날 선생님 앞에 나타나 이 모양으로 술주정은 안 할 거예요. <laughs> 사람을 믿고 사랑하라고요. <laughs> 당치 않은 말씀이에요. 선생님, 외람되지만 저 담배 한 대 피우겠어요.
과연 내 말이 옳을지도 몰라. 나는 이제 겨우 사회라는 학교에 입학한 초년생인지도 모르니까. 나는 늘 남에게 내 말 맞다나 입버릇처럼 이 얘기만 해왔으니까. 자, 불 붙여라. 자, 어서. 괜찮다, 응? 애자야.
선생님, 잘못했어요. 용서해 주세요.
원 자식도.
선생님 앞에선 무슨 얘기든 너그럽게 이해해 주실 것 같아서.
암, 이해하고 말고. 참 애자야. 너 학교 때 노래 잘 불렀지? 응? 어디 한 곡만 불러보려무나. 응? 자, 이 선생님 앞에서 어디 한 곡 불러봐.
옛날에 금잔디 동산에 메기같이 앉아서 놀던 물레방아 소리 들린다. 맥이 아 희미한 옛 생각.
응?